러시아의 우크라이나 공격이 석 달째에 접어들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선 러시아의 폭격으로 3개월 된 아기마저 숨졌는데요. 그런데 더 이해할 수 없는 건 고위 성직자의 행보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부활절 휴전을 호소한 그날 러시아 정교회 수장 키릴 총대주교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건강을 기원했습니다. 맹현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Abbiamo avuto altri segni fisici, l'ho visto senza averlo toccato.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 24일 정교회 부활절을 맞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휴전을 거듭 요청했습니다.
Come si fa a credere questo? Fatta di luci e ombre. Si arresti l'attacco per venire incontro alle sofferenze delle popolazioni stremata. Ci si fermi, obbedendo alle parole del risorto che il giorno di Pasqua ripete ai suoi discepoli: pace a voi, pace a voi. Abbiamo bisogno di Lui, che venga in mezzo a noi.
가톨릭 교회 최고 지도자가 공식 석상에 나설 때마다 전쟁 중단을 촉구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Solo Lui ha il diritto oggi ad annunziarci la
정치 지도자의 어리석은 결단이 수많은 힘없고 약한 이들의 생명을 앗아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러시아는 현지 시간으로 지난 23일 우크라이나 남부 오데사에 순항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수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는데 희생자 중에는 생후 3개월 아기도 있습니다. 오데사 시의회 부의장은 푸틴이 보낸 부활절 선물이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은 눈물의 부활절을 맞아야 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점은 러시아 정교회를 이끌고 있는 키릴 총대주교의 메시지입니다. 키릴 총대주교는 부활절을 맞아 푸틴 대통령의 건강을 기원했습니다. 심지어 푸틴 대통령에 대해 러시아 국민에게 고상하고 책임감 있는 봉사를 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을 구원에 빗대어 말하기도 했습니다. 평화를 외치고 끔찍한 학살을 규탄할 도덕적 책임이 있는 고위 성직자의 발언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교황청이 공식적으로 이유를 밝히진 않았지만 교황과 키릴 총대주교의 만남이 왜 계속해서 미뤄진 건지 짐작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아울러 교황은 최근 아르헨티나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6월 예정된 키릴 총대주교와의 만남이 취소됐다고 밝혔습니다. 교황은 키릴 총대주교와의 만남을 강행할 경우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Tacciano le armi affinché quelli che hanno il potere di fermare la guerra sentano il grido di pace dall'intera umanità. Dio benedica.
한편 교황은 최근 다리 통증으로 인해 공식 일정을 취소했습니다. 공식 미사에서도 다른 성직자가 주례하고 교황은 강론만 하는 모습이 자주 포착됩니다.
Per sentirsi era stato il traditore.
교황은 일반 아래 말미에 현재 다리 상태를 직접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Vi chiedo scusa perché vi saluterò seduto, perché questo ginocchio non finisce di guarire e non posso essere in piedi tanto tempo. Scusatemi per questo, grazie.
cpbc 맹현균입니다.